안 다치게. 자, 재밌게 차시면 됩니다. 재밌게. Good, 깔끔 수비. 자, 깔끔 수비. Good, 수비 good. Good. 패스로 풀어 나오셨는데 까비. 안 보여. 자, nice. 빠릅니다. 자, nice 마무리. 자, 다시 한번 중앙에서 red 플레이 할게요. Red. 자, nice 골. 볼 한번 잡아주시고. 자, red 플레이. 자, 바로 진행할게요. 자, 플레이. 까비. Good. 까비. 자, 플레이. 진행할게요. 진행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아이고.
Good. 어이, 사이 패스. Good. 나간 걸로. 자, 레드. 어이, good. 끝까지. 책임. 자, 책임은 줘줘야 돼요. 책임은. Good. 자, 이번에 아웃되면 5번님 들어갈게요. 키퍼. 이번에 아웃되면. 자, 양측 5번입니다. 키퍼 5번. 자, 양측 5번. 자, 플레이할게요. Nice keep. Nice. 어이. 아이, 좋아, 좋아. Good, good. 자, 플레이. 까베, 까베. 찬스인데. 아, 자, 끝까지. 자, 해결이 필요합니다. 해결이. Nice. 바깥발. Good, good. Good. 어이, nice. 어이, 전환까지. 해결. 까베. 까베, 까베. 코너, 코너, 코너. 수비발입니다. 코너. 오케이, 코너. 아, 이것도 아까우시고. 어이, 아, nice. 어이, 띄워주시는 거 좋고.
Good, good. 아이, good. Nice. 깔끔이었는데. Clean이었는데 까비. 아, 6번이 요것도 good 수비. 바짝. Nice. 자, blue로 이어갈게요. Blue로. 플레이. 진행, 진행, 진행. 어이, 좋은 패스. 어이! 우와, nice 골. 자, nice 골. 자, 키퍼 그대로. 자, 키퍼는 그대로 중앙 blue 갈게요. 다시 1대1 동점입니다. 동점. 자, 1대1 동점. Nice 골. 아이, good. Good 수비. 까비. 자, 이번에 아웃되면 6번님. 이번에 아웃되면 6번님. 자, 플레이. 아웃되면 교대. <clears throat> 자, 양측 6번님 키퍼 교체할게요. 6번님. 자, 키퍼 교체 6번. 진행하겠습니다. 플레이. 4분. 4분 남았어요. 좋았다. 와이, 아깝습니다. Good. 어이, 키퍼 good. 어이, 원터치로. Good. Good. Red. 좋았다. Blue 터치? Blue 터치? Blue 터치인가요? 네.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 가왜. 자, 사이드 red. 자, 플레이.
Good. 거기서 뺏기면 야, 3대1입니다. 뺏기면 3대1인데. 아, good 커버. Nice 커버. 까베 까베. 자, 까베. 자, 계속해서 플레이 하시면 돼요. 플레이 하겠습니다. 2분 남았어요. 2분. 플레이. Good. Nice 커버. 어이. Nice 해결. 와, nice 골. 다시 역전입니다. 이러면 동점에서 역전까지. 자, 아직 시간 남았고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아메. 어이구. 자, 까베. 어이. 자, 이거는 4번님 득점으로 갈게요. 자살골 개념이 없습니다. 요거는 연결시킨 4번님 패스였는데 nice. Good good. 자, 플레이. 자, 플레이. Good수비에요. Good수비. 오늘 비가 와서 3대1입니다. 3대1. 책임지려고 복귀하는 모습 좋으시고. 아이, good. 어이, nice. 지영 good. 찬스. 자, 조금 길었는데. 어우, 패스길이. 아, 까베 까베 까베. 자, 마지막 공격할게요. Last입니다. Last. 자, blue 플레이. 마지막. 끝까지. Nice. 쿼터 종료. 자, last.